안녕하세요, G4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마늘밭에 비닐을 씌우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저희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 호파라든지 괭이를 이용을 해서 이 골, 망과 망 사이에 사람이 다니는, 그리고 비닐이 묻혀지는 망을 일일이 다 호파 혹은 담배삽 혹은 괭이로 다 사람이 이렇게 다 파서 구덩이를 이렇게 수도관처럼 수도를 묻을 수 있는 그런 구덩이를 쭉 파서 저기까지 이제 사람 손으로 일일이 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요 관리기를 이용해서 놀골에 여기 이 고랑에다가 사람 손으로 하지 않고 요 관리기를 이용해서 비닐을 묻는 그 고랑을 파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농가에 한 대씩 무조건 가지고 있는 관리기입니다. 관리기고 요 작동 방법은 제가 뭐 나중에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요게 좀 옛날 거라서 키로 시동을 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하는 기계입니다. 이게 좀 오래돼서 그런데 여기 이제 보시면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거는 이 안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타이어가 지금 하나 둘 되어 있고요. 날, 땅을 파는 요 날이 이제 두 개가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날도 좌우 방향이 있기 때문에 항상 요거를 사용을 하실 때는 날 방향을 잘 확인을 하셔서 날 방향의 좌우 요게 방향이 다 있어요. 요 돌아가는 요 방향, 이쪽 방향의 날을 잘 고정을 시켜서 하셔야 이 땅이 잘 파집니다. 이게 이 날이 반대편에 가서 반대로 이렇게 되면 이게 흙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고 바깥쪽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요 날 방향에 따라서 흙이 여기는 흙이 모아지고 그리고 뱉어지고 하기 때문에 요 날을 잘 좌우를 잘 맞춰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저희가 마늘밭에다가 이 놀골 보이시죠? 요 두 줄, 그죠? 여기에 이제 사람이 다니고 그리고 이제 비닐이 여기 이제 씌워지는데 이쪽에 여기 있는 것들을 이 날을 이용해서 구덩이를 파야 비닐을 씌워서 바람이 불거나 하게 되면은 겨울에 마늘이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비닐을 덮어놔야 겨울이 이제 잘, 마늘이 겨울을 잘 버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랑 여기 이쪽에 구덩이를 파기 위해서 요 날을 이용합니다. 자, 이렇게 기계가 지나간 자리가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기 끝에 있는 쪽에서 여기 이쪽까지가 한 망이에요. 한 망. 한 망인데 비닐이 저 끝에, 요 끝에 규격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경운기가 지나간 마늘 심을 때 들어가는 마늘 파종기를 이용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하나 둘 세 칸, 그리고 저기 끝에서 여기까지 비닐이 이제 묻혀지는 끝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좀 더 들어가야 비닐 끝이 깊게 묻혀서 흙으로 이렇게 덮었을 때, 이런 쪽은 골바람이 세기 때문에 바람에 날려가지 않는 그런 상황을 만들게 됩니다. 특히나 또 의성 마늘 같은 경우에는 한 지역 마늘이다 보니까 겨울을 잘 나야 봄에 또 아주 파릇파릇한 새싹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고정을 시켰으면은 깊이를 조절하는 방법은 이 날 크기랑도 상관이 있지만은 요 날은 기본적으로 규격이 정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적으로 나오는데, 요 앞에 보시면 요 앞바퀴가 있어요. 앞바퀴 이렇게 보조해주는 앞바퀴인데, 이 앞바퀴를 위로 올릴수록, 이쪽으로 위로 올릴수록 깊게 들어가고요. 이걸 뺄수록 이 날이 표면에 얕게 들어가기 때문에 골이 얕게 되는 겁니다. 관리기가 지나간 자리입니다. 보이시죠? 아까 현재보다 그죠? 깊게 좀 깊게 많이 들어갔어요. 그죠? 표면보다 지금 이만큼 들어갔습니다. 이만큼. 여기 반대편도 그죠? 이렇게 되면은 비닐을 여기 싣고 묶고 흙으로 덮었을 때 바람에 의해서 날아가지 않는 그런 상황이 돼요. 그래서 일반 사람 손으로 호파라든지 괭이를 이용하게 되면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기를 사용하시면은 혼자 비닐을 덮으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G4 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